안녕하세요. 부동산 백과사전입니다. 2025년 6월 하반기를 바라보면서 세종시는 잠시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한동안 전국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크게 빠졌던 도시였고 세종은 끝났다는 말까지 나왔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선거 공약과 더불어 여러 가지 호재로 실수요자와 투자자 등의 심리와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급격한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남 3구보다 먼저 오르고 모든 부동산 지수가 전국 주요 도시 중 상승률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하반기에는 어떻게 될까? 일시적인 반등인가? 진짜 저점을 찍고 반등한 걸까? 그리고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을까? 이러한 이야기를 할 때 제일 먼저 봐야 할 건 전반적인 통계 숫자입니다. 감정, 분위기, 소문이 아니라 진짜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흐름을 숫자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질문들에 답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지표들을 찾아보았습니다. 통합적으로 분석해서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2025년 5월 기준 지역별 매매가 변동지수를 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마이너스 0.03% 하락을 기록한 가운데 상승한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상위 1위가 세종시입니다. 1.63% 상승률을 기록해서 2위 서울의 0.54% 상승률보다 3배나 높습니다. 참고로 충북과 전북이 0.02%와 0.05%의 상승률을 기록했고 대구와 경북이 각각 0.36%와 0.53% 하락으로 전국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2025년 5월 기준 전세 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0.01% 상승했는데 여기서도 세종이 0.4% 상승으로 압도적으로 1위를 했습니다. 2위 울산이 0.22% 상승했는데 거의 2배입니다. 참고로 충북이 0.1% 상승했으며 강원이 마이너스 0.25% 하락하고 대전이 마이너스 0.39로 최하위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세종시의 매매 가격 지수와 전세 가격 지수도 살펴보겠습니다. 매매 가격 지수는 3월을 100으로 했을 때 4월이 100.28인데 비해서 5월은 무려 101.91로 뛰어올랐습니다. 전세 가격 지수도 3월을 100으로 했을 때 4월은 그대로 100이었는데 5월은 100.34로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세종시 아파트 월별 거래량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4월 기준 1376건으로 1월에 306건, 2월에 413건, 3월에 720건에 비해 세종시 아파트 거래량은 전월 대비 약 2배가 늘었습니다.
특히 3월에서 4월로 넘어오면서 급격한 거래 활성화가 눈에 띄는데요. 이는 단순한 계절적 증가가 아니라 시장 심리가 바닥을 다지고 반등하는 전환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거래가는 어떨까요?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도담동 도램마을 호반베르디움 33평형은 1월에 6억 원 중반에 거래되던 것이 5월에 7억 원 중반까지 올랐습니다. 물론 6월에 살짝 주춤하긴 했지만 1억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또한 이 생활권 새롬동과 다정동에서도 반등이 뚜렷합니다. 예를 들면 새뜸마을 10단지 26평형은 2월 평균 5억 원 중반에서 거래되던 물건이 6월 현재는 6억 원 중반으로 거의 1억이 올랐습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이편한 세상 푸르지오 35평형은 1월에 7억 원 하던 것이 6월 8억 원에 신고되고 있습니다. 삼생활권의 호려울 마을도 중흥 S클래스 에코시티의 경우 2월 평균 5억 원 중반에서 5월 평균 6억 원 중반으로 약 1억 원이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가격 변동의 흐름을 살펴보면 단순히 오르기만 한 게 아니라 같은 평형이 연속 거래되며 꾸준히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 흐름은 일부 고급 단지뿐 아니라 소위 말해 현실 매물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운동 가락마을 호반베르디움, 중흥 S클래스 같은 중저가 단지들도 2023년 하반기부터 눌려있던 가격대를 깨고 10% 이상 반등한 실거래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이 반등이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거래가 연속적으로 이뤄지고 있고 같은 단지 안에서도 저가 매물이 사라지면서 시장이 저점을 지나 회복 구간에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반등은 전세가 회복과도 맞물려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전세가가 오르면 갭투자 부담이 줄고 그게 다시 매매로 연결됩니다. 지금 세종에서는 그 흐름이 수도권보다도 먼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 부동산 시장에서 숫자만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심리입니다. 투자자든 실수요자든 가격이 오를 것 같다는 신호가 보이면 지금까지 기다리던 사람들도 한꺼번에 움직이기 시작하죠. 세종은 그 심리 변화가 특히 민감하게 나타나는 도시입니다. 왜냐하면 세종시 자체가 정책 도시이고 중앙부처 공무원 중심 도시이기 때문이죠. 즉, 소문이나 정책 이슈의 시장이 먼저 흔들리는 구조입니다. 세종의 심리 흐름을 시간순으로 짚어보면 이렇습니다. 2022년부터 2023년까지 세종은 전국에서 하락률 1위를 기록했습니다. 밀려드는 입주 물량의 금리까지 급등하면서 거래 절벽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세종은 끝났다는 말이 진지하게 오갔던 시기였죠. 하지만 2024년 중반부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물론 바로 반등은 아니었지만 분위기는 명확히 바닥 논쟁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다. 입주 물량도 끝났다. 전세가가 버텨준다는 말들이 슬슬 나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2025년 들어 본격적인 반전이 시작됩니다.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그동안 시장을 관망하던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제 사야 하지 않겠냐는 분위기가 확산되기 시작한 겁니다. 또 하나 언론 보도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세종 아파트값 전국 상승 1위, 강남보다 먼저 오른 도시, 이런 헤드라인은 투자자뿐 아니라 실수요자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소위 말해 타이밍 공포, 즉 포모 현상을 자극하는 거죠. 게다가 커뮤니티에서는 이제 진짜 바닥을 지났네, 다음은 세종이다, 이미 싸게는 못 산다, 이런 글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심리가 무너지면 바닥이 만들어지고 심리가 회복되면 반등이 시작되는 건데, 지금 세종은 정확히 그 심리 회복의 첫 단계에 진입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세종이 다시 오르기 시작한 이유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실거래가가 먼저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언론이나 전문가 분석보다 먼저 시장의 실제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강남보다 먼저, 그리고 지방 중에서도 가장 먼저 실거래가가 상승한 도시가 세종이었습니다. 거래가 살아나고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갭투자 부담이 줄어들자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동시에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바닥 신호이자 반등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둘째, 공급 부족이 점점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2022년까지 세종은 입주 폭탄으로 힘들었지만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2024년부터 2026년까지는 신규 입주 물량이 급감합니다. 건설사들도 분양에 소극적이고 정부의 공급 계획도 아직은 본격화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공급 절벽은 가격 반등의 중요한 조건이죠. 세종은 지금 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셋째, 정책 기대감입니다. 대통령 집무실 세종 이전, 그리고 국회 세종의사당 완공은 이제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건물이 올라가고 예산이 집행되고 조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8년 국회 세종의사당이 완공되면 그 상징성과 행정중심도시라는 본래의 정체성이 다시 시장에 반영될 겁니다. 넷째, 교통 인프라입니다. 세종은 지금 교통망 확장 속도가 가장 빠른 도시 중 하나입니다. 세종 청주 고속도로는 공사 준비 중이고 서울 세종 고속도로도 내년 하반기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선 공약에서는 GTX의 세종 연결과 CTX의 조기 추진도 약속했습니다. 여기에 세종 도시철도 1호선이 독립적으로 계획되고 있고 대전 도시철도 1호선의 세종 연장도 추진 중입니다. 세종이 교통 고립 도시라는 오명을 벗고 이제는 대전 청주 서울을 연결하는 중심지로 재편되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네 가지 이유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지금은 잠깐 쉬면서 세종은 진짜 반등의 문턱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종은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때는 투자자도 실수요자도 등을 돌렸고 시장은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거래가 다시 시작됐고 가격은 서서히 바닥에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심리는 회복됐고 사람들은 다시 세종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공급은 줄었고 정책은 움직이며 교통망은 확장되고 있습니다. 더는 기다릴 시간이 아니라 움직여야 할 시점이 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이겁니다. 진짜 반등은 조용하게 시작되고 눈치 빠른 사람만이 그걸 먼저 알아본다는 사실입니다. 2025년 하반기를 바라보는 세종시, 이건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세종 부동산의 희망일지도 모릅니다. 이상으로 2025년 하반기를 바라보는 세종시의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대통령 집무실 안 내려오는 건지 못 내려오는 건지 다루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